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일요일인데요. 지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휴일인 오늘은 저에게 보상을 해줘야 되겠죠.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인 남이 해준 음식을 먹기 위해서 줄 서서 먹는 평택의 맛집 팽성 미곡 처리장 앞에 있는 선식당에 왔습니다.
이거 먹기 전에 이거 찍는다는 걸 깜빡했네. 응? 안 먹은 것처럼? 안 먹은 것처럼, 안 먹은 것처럼 찍는 거야. 안 먹은 것처럼. 이렇게 먹읍시다.
날치알 새우볶음밥 순한 맛과 꿔바로 또 해산물 쌀국수를 주문했는데요. 와우, 양이 엄청나네요. 대식가인 제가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양입니다. 짬뽕 국물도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네요. 팽성 미곡 처리장 앞에 있는 선식당에 오시면 다섯 번을 놀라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컨테이너 하우스처럼 허름한 건물의 선식당 외관을 보고, 아니 이렇게 허름한 건물이 평택의 맛집이라고 해서 놀라고, 두 번째는 식당 내부에 들어서면 밖에서 보는 것과 다르게 네, 내부가 넓고 운치가 있는 분위기에 또 한 번 놀라고, 세 번째는 테이블마다 손님들이 꽉 차 있고 요즘 같은 코로나 정국에도 불구하고 번호표를 받아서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는 예, 손님들 때문에 놀라고, 네 번째는 이렇게 엄청난 양에 놀라고, 다섯 번째는 이렇게 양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라게 된답니다. 이색적인 맛있는 요리를 드시고 싶다면 팽성읍 미곡 처리장 앞에 있는 선식당에 한번 들러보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